음, 여러분들은 키오스크 사용하는 거 잘 하죠? 선생님은 나이가 있어가지고 키오스크 사용하는 거를 잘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얼마 전에는 얼마 전에는 그 어디지? 유니클로 갔다가도 되게 충격을 받았었고, 그리고 선생님 아들이랑 롯데리아도 갔었는데 롯데리아도 주문이 다 키오스크여가지고 굉장히, 선생님은 그래도 그냥 저냥 어떻게 했지만 선생님보다 나이가 더 든 분들은 어떻게 이걸 할까라는 생각에 대해서 얘기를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키오스크가 발달이 되면은 정말 좋기는 한데 너무 노동력이 그치, 없어지지 않나라는 생각도 잠깐 했던 것 같아요. 오늘은 한번 키오스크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Unit nine. Issues. Reading one. People often love or hate technological advancements.
자, 사람들은 종종 좋아합니다 또는 싫어합니다. 뭐를? 기술적인 발전을. 그래서 advancement처럼 진보란 뜻이고요. 약간 development는 발전이란 뜻이에요. 어감이 약간 다르죠. 그래서 어, 선생님 뭐가 달라요? 라고 한다면요. advancement는 약간 기술적인 측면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development는 어, 물리적인 측면을 얘기를 하는 거야. 어, advancement는 눈에 보이지 않는 진보, 발전이고요. development는 눈에 보이는 것들을 얘기를 하게 돼요.
Well, how about self service kiosks in grocery stores and restaurants?
자, 그쵸. 글쎄, how about 많이 봤어요. How about 무슨 뜻이죠? 뭐뭐는 어때? What about이랑 같은 뜻이죠. 자, 그러면 자기가 하는 셀프 서비스 키오스크는 어때? 식료품 상점이나 식당에서의.
People use kiosks to select or scan items and then buy them by themselves.
그쵸. 사람들은 키오스크를 사용한다. 뭐 선택하기 위해서 또는 스캔하기 위해서 물건을. 그런 다음에 그것들을 사. 이때 them이 가리키는 거, 그죠? 대명사를 잘해야 독해를 잘한다 그랬습니다. 아이템들을 산다. By themselves 했어요. By themselves 우리 재귀대명사에서 한번 해봤죠. 무슨 뜻이다? 그들 스스로. 그래서 외로이 그들 스스로, 그들 혼자서란 뜻이 됩니다.
But what do they think about them?
자, 그러나 what do they think about them? 그래서 어떻게 그들은 생각할까? 그래서 이때 what을요, how라고 해석하면 돼요? 안 돼? 안 돼요. What do they think about them? 그래서 원래는 do they think 더하기 how about them 이라는 문장이 합쳐진 뭐예요? 이런 것들을 간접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 간접의문에서 생각, 아이쿠, 아유, 선생님 제일 싫어하는 거죠. <laughs> 생각동사예요. Think, guess, 그 다음에 뭐죠? Imagine 이런 거 다 어떤 거예요? 머리로 하는 생각동사예요. 생각동사가 주절에 있을 경우에는 어떻게 해요? 의문사를 맨 앞으로 도치시켜요. 그래서 do you think how about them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how do you think about them? What do you think about them? 이런 식으로 써주게 됩니다. 알겠어요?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 다음 할게요.
Some people support the use of self service kiosks.
자, 몇몇 사람들은 support 합니다. 지지를 합니다. 여기서는 support 한다는 건 뭐죠? 지지한다라는 거죠. 어, 찬성하는 거야. 찬성하는 게 뭐죠? 자, 몇몇 사람들은 찬성한다. 그래서 뭐예요? Agree 한다. 동의한다. 저요 사실 의견은 아니지만 또는 뭐예요? Approve 한다. 승인한다. 또는 저 assent 한다. Assent 찬성한다 라는 뜻이 되겠어요. 알겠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뭔가 찬성한다 라고 얘기를 해주게 되겠죠. 뭐를? 셀프 서비스 키오스크의 사용에 대해서.
First of all, kiosks let people wait less and check out faster, so more people can quickly finish their shopping.
자, first of all, 무엇보다도 키오스크는 let, 허락합니다. 목적어 사람들이 wait 하도록, 기다리도록, 더 적게, 그리고 check out 하도록. 우리 그래서 사역동사기 때문에 목적어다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 써주고요. 그럼 다음에 check out 하도록, 그러면요. 그치, 빨리 더 빠르게 하고 나가도록 허락해 줍니다. So 그래서 사람들은, 더 많은 사람들은 빠르게 끝낼 수 있습니다. 그들의 쇼핑을.
Secondly, kiosks improve the accuracy of orders because people can choose exactly what they want.
자, 두 번째는요. 자, 어떻대요? 키오스크는 improve 합니다. 향상시켜 줍니다. Accuracy 하면요. 정확성이 되겠죠. 그렇죠. 주문의 정확성을 향상시켜 줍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선택할 수 있다. 자, 정확하게 what they want, 그들이 원하는 것을.
Even employers benefit, as they can spend less money on paying employees.
자, 심지어 누구들조차도, 일꾼들조차도, 직원들조차도 benefit, 이익을 얻습니다. As, 왜 때문에? 그들은 쓸 수 있기 때문에 더 적은 돈을 뭐 하는데? 아, 일꾼들이 아니다. 미안해. 직원들도 이익을 얻게, 아, 직원이래. 미안해요. 사장들조차도 이익을 얻게 됩니다. 왜 때문에? 그들은 더 적은 돈을 쓸 수 있기 때문에 뭐 하는데? 직원을 paying 하는데, 지불하는데.
Few employees are needed to help customers with the kiosks.
자, few예요. few. 우리 알아놔야겠죠. few 같은 경우 무슨 뜻이다? 거의 없는인데 employee 직원은 셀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셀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누가 되겠어요? few가 되겠죠. 거의 직원들이 필요되지가 않습니다. 돕기 위해서 고객을. 그렇죠. 키오스크에 대해서는 고객을 돕기 위해서 직원이 거의 필요하지가 않습니다.
On the other hand, others oppose the use of these kiosks.
자, on the other hand, 반면에 라는 뜻이 되겠죠. 반면에. 그래서 반면에란 접속사 뭐 있어요? 저, 아이고. 반면에 해가지고 on the other hand 대신에 다른 말로 쓸 수 있는 거 뭐예요? 그죠? While이요. 뭐뭐 하는 동안에 란 뜻도 있지만 반면에 란 뜻도 있고요. Whereas 반면에 란 뜻을 가지고 있겠지요. 알겠어요? 그 다음 반면에 others 다른 이들은 oppose 합니다. 반대를 합니다. 뭐에? 이런 키오스크의 사용에. 그럼 우리 아까 찬성한다라는 표현도 배웠으니까 반대한다라는 표현도 배워봐야겠죠. 자, 반대한다 뭐예요? oppose 가장 대표적인 반대한다라는 표현이고요. 이거 대신에 뭐야? object to 어디 어디에 반대한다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알겠어요? 음. 좋아요. 또는요, 우리가 이제 뭐 반대한다 해가지고 아까 assent를 썼으면은 dissent를 쓰기도 해요. 어디 어디에 반대한다라고 쓰기를 합니다. 알겠어요? 또는요, resist를 쓰기도 해요. resist 저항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반대한다라는 뜻으로 쓰기도 하겠죠. 그 다음, 자, for 어, 계속 할게요.
Unit nine have to come and fix the problem.
아이고.
Others oppose the use of these kiosks. For one, customers can feel frustrated when kiosks are hard to use or even stop working.
자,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야. 그래서 한 사람은 어떤 사람에게는 이때 one이요 가리키는 사람이 되는 거죠. 고객들은 can feel 느낄 수도 있습니다. frustrated 하다고, 좌절되었다고. 그래서 사람의 감정이기 때문에 좌절감을 느낌을 당하게 되는 거죠. 뭐 했을 때? 키오스크가 hard to use 사용하기가 어려울 때 또는 심지어 stop working 작동하는 것을 멈췄을 때.
Then workers have to come and fix the problem.
자, 그럴 때에는 어떻게 해야 돼? 그치, 직원이 와가지고 와야만 한다. 그리고 문제를 고쳐줘야만 한다.
In addition, cashiers are skilled workers who can efficiently check out items.
자, 게다가 cashiers, 그쵸? 음, cashier, 계산원은 are skilled workers, 뭐 능숙한 일꾼들이다. 일꾼은 일꾼인데 어떤 일꾼들이죠? Efficiently 했어. 효율적으로 체크아웃 할 수 있는 물건들을.
So the lines for the cashiers move fast. Furthermore, kiosks make customers do all the work of scanning and bagging.
게다가 키오스크는 만듭니다. 자, 고객들이 do 하도록. 자, make도 마찬가지로 사역동사니까요. 목적어 다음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을 써주겠죠. 모든 일들을 스캔과 그다음에 bagging, 포장의 모든 일들을 고객 스스로 하게 만듭니다.
Maybe you should get paid to shop.
아마도 너는 어떻게 음, 지불을 받아야 한다.
Technology is
쇼핑을 하도록.
always changing and growing. But that isn't always a good thing.
자, 기술은 항상 발전, 어, 변화하고 자라나고 있다. 즉, 발전하고 있다. 하지만 그것이 항상 좋은 것은 아니다.
It's important to consider the user's various needs before we change how we live.
자, it's important. 중요하다. 뭐 하는 것이? 고려해 보는 것이 유저의 다양한 니즈를 뭐 하기 전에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살아야 할지를 파악하기 전에. 알겠어요? 그래요. 그래서 키오스크에 대해서 선생님도 사실 선생님은 음, 키오스크 사용에 대해서는 찬성은 해요. 왜냐면은 아무래도 좀 정확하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근데 좀 점진적으로 많이 해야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 키오스크도 두고 사람도 두고 해야 한다는 입장인데 여러분의 입장은 어떤지 모르겠네요. 옆에 문제 한번 풀어보면서 해보도록 하세요.